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희입니다. 당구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어렵게 선택을 하세요. 왜? 쉽게 선택하면 포지션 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쉽게 맞힐 수 있는 공도 어, 포지션을 염두하시고 연습을 하셨을 때 득점과 연결이 될 수 있고, 어, 내가 어렵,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으나 그 다음부터는 그게 오히려 더 쉬운 당구의 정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어, 초이스, 선택의 신중함을 어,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치면 되겠죠. 그냥 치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치다 보면 키스가 나죠. 키스도 나고 치고 나면 포지션에 대한 생각은 없죠. 당연히 맞히기도 힘든데 무슨 포지션이냐. 그냥 쫑 빼는 거나 가르쳐줘라. 키스 빼는 거나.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하시면 어차피 일적구의 두께를 맞출 때가 뻔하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어디로 가는지를 신경을 써주시면 얘가 먼저라는 거죠. 일적구가 힘이 하나, 둘, 셋, 이왕 칠 거 여기 오는 힘으로 뭔가를 했어. 어, 그럼 이적구 위치는 매번 똑같은 게 아니겠죠. 자, 그런데 그러면 이거는 여기까지 오려면 어떻게 해야지? 어, 일단은 세게 쳐야 되는데, 그러면 일적구를 얇게 치면 더 세게, 두껍게 치면 천천히. 왜? 일적구의 힘 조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 단계로 쳐야 될 것 같아요. 왜? 이걸 세게 치니까 바로 짝재기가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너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일 단계로 회전은 많이 주고 쓰리 팁으로 자, 쳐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얇어. 그러니 이렇게 키스가 나는 거예요. 왜 이게 키스가 나느냐? 일적구 힘이 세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힘이 먼저 내는 거야. 자, 그러면 어, 일적구가 포지션이 되려면 여기까지 와야 돼? 자, 그러면 일적구를 세게 치기 위해서 짧게 잡은 겁니다. 자, 빵. 자, 또 키스죠. 여러분들이 이런 키스를 엄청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건 수구를 위한 공입니다. 수구를 위한 공. 수구를, 어, 수구를 위한 공. 여러분들이 공이 수구가 먼저 가요. 왜? 수구를 보낼 마음이 크니까. 그러나 이제는 어떻게 가느냐. 자, 수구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얘를 먼저 때리세요. 얘를. 어. 내가 때린 게, 자, 요렇게 하니까 어때요? 포지션 됐는데 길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왜 포지션을 할 수가 없느냐? 이거 세게 치면 내 것도 긴데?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길 수밖에 없겠죠. 왜? 이렇게 자꾸 치니까, 어, 이렇게 자꾸 치니까 쟤를, 쟤를 세게 치면, 어, 지금 괜찮아? 어, 괜, 괜찮은데? 어, 이렇게 잘 치면 돼요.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오, 아주 잘 쳤죠? 편해요. 이렇게 치실 수 있으면 최고죠, 최고. 음. 항시 내가 이제 이 공을 칠 때, 어, 여기서, 오케이. 자, 적구의 힘, 오케이. 아하, 이렇게 두꺼워지고 잘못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가느냐? 좀 짧게 가자는 거예요. 아, 내가 제일 세게 쳐도 짝짝이가 될 수 없게. 어, 자, 짧게 잡으니까 내 것도 짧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을 칠 때 중요한 건 뭐냐? 수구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수구 중심으로 모든 공을 치고 있기 때문에 포지션이 없는 거예요. 없죠. 여러분들 생각에 포지션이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잠깐만 일적구를 먼저 보세요. 자, 쟤를 쳤어. 쳐봤어. 응? 어, 이러니까 키스잖아요. 그죠? 근데 포지션을 생각하는 사람은 딱 접전에 걸려있지 않는 이상은 키스가 없어요. 왜 없냐면, 자, 보세요. 타이밍을. 자, 때렸어. 왔어. 갔어. 이렇게 가는 길이 달라요. 예. 아니, 대회전을 치는데 무슨 포지션까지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포지션을 알면 여러분들에게 키스는 없는 게 돼요. 없는 게. 없어. 어, 내가 얘가 진로를 정확히 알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는 방법, 포지션까지 하는 사람이 뭐 키스 걱정하겠습니까? 키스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 있게 쳐야 돼요. 공은. 이 일 단계가 중요한 게 이렇게 잡으면 자신 있게 치면 수구가 세든지 적구가 세든지. 자, 이렇게 잡으면 어때요? 자, 때리고 어, 내가 길게 치고 싶으면 길게 잡을 수도 있고 힘에 이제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매번 쳤는데 이래요. 그렇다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앞으로 이런 어차피 내가 어떤 두께와 설정을 해서 세게 칠 거 이렇게 치셔야 이게 답입니다. 예. 이렇게 치면 어때요? 정말 잘 치는 프로 선수들보다 더 잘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배우는 공은 그냥 맞추는 것만 배우지 마시고 어, 완벽하게 내가 이 공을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내가 이 공은 프로 선수보다 훨씬 잘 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아, 키스가 어딨어? 포지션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정확한 설정에 의해서 어, 오늘 이거 연습하시고요. 시리즈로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감사합니다.